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blend mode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포토샵 기초과정 중에 한 파트고요. Blend mode는 딱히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그 모드가 가지는 특성에 대해서 아시고 어떤 결과값을 내는지 대충 이해하시면 되는데, 원래 blend mode는 저희가 포토샵 사용할 때 컬러 창 띄우면 나오는 컬러의 그 분류를 나누는 그 종류들 중에 RGB를 가지고 계산을 한 다음에 이제 결과값을 나타내주는 게 원래 이 blend mode가 본인을 표현하는 방식이거든요. 벌써 얘기만 들어도 약간 복잡한 느낌이 드는데, blend mode는 요것들을 더하고 나누고 빼는 그런 원리를 이용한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근본적으로 blend mode는 아래에 있는 base layer, 그 다음에 위에 있는 blend layer 두 개가 합쳐졌을 때 적용이 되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blend라는 말이 섞다, 혼합하다라는 동사잖아요. 그래서 혼합할 대상이 꼭 두 개가 필요한 거죠. 아래에 있는 base layer 위로 쌓아 올려지는 blend layer에 blend mode를 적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가 합쳐져서 우리한테 blend mode의 효과로 보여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혼합 결과를 만들기 위해 아까 제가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아래에 있는 base layer의 RGB, 위에 있는 blend layer의 RGB를 가지고 쉽게 말하면 계산을 하는데, 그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사실 저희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한테 중요한 건 그냥 이 blend layer랑 base layer랑 합쳐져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 결과물들이 대충 어떤 경향성을 갖는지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떤 경향성을 가지고 작업의 결과물을 보여주는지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런 원리나 계산하는 방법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요. 저희는 이번 강의를 통해서는 요 그룹으로 나눠져 있는 얘네들끼리 성향이 약간씩 있어요. 그 성향이 어떤지 좀 알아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적용을 사진에, 이미지에 편집을 위해서 간단하게 하는지 예시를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blend 얘기가 나와서 한 개만 더 말씀드리면, 보통 blend mode는 바깥에서 쓰는데 blend if라고 layer style을 켰을 때 첫 번째 화면에 나오는 그 blending 옵션 안에 있는 기능이 있어요. Blend if라고. 그래서 요거는 내용이 또 layer style에 들어가는 별개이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고, 오늘은 저희가 layer 패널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이 blend mode 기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Dark blend부터 볼 거고요. 선택해서 적용할 수 있는 모든 layer들은 제가 다 try라는 폴더 안에 넣어놨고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선택해서 적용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는 해당 blend mode를 통해서 이미지 위에 적용할 수 있는 예시들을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눌러서 볼 건데 blend mode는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결과물이 어둡구나. 아, 이렇게 결과물이 밝구나. 아, 이렇게 결과물이 어두운데 그 중에 화이트에 가까운 애들을 같이 표현해주는 어두운 그룹, dark blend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dark blend라는 그룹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밝은 게 표현이 되는 효과가 color burn이구나. 그럼 이제 나중에 이미지 편집하거나 적용할 때 내가 blend mode를 dark blend로 쓰더라도 그 안에서 밝은 값을 가져갈 수 있게 하려면 요걸 쓸 수 있겠다라는 선택을 할 수 있겠고, 또 그렇게 본인의 작업의 결과물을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쭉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미지 샘플을 둔 이유는 이미지 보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고 adjustment를 쓰는 방법도 있고 필터를 쓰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raw 이미지로 만들어진 파일 형태를 포토샵 raw 필터로 편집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 중에 blend mode로 이미지를 편집하는 방법을 익혔으면 해서 가지고 온 거라고 생각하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하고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normal 누르면 여기 layer 표시되고요. Normal 기본 값이기 때문에 바꿀 게 없습니다. 그냥 기본 layer 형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된 거고요. Dissolve는 누르면 변화가 없어요. 그냥 누르면. 근데 opacity 내리면 노이즈 낀 것처럼 구멍이 숭숭 나기 시작하면서 약간 grain 효과처럼 바뀌어요. 저도 거친 텍스트 표현할 때 많이 썼었고요. Darken, 어둡게 하다 뭐 이런 소리고, multi 곱하다라는 뜻입니다. Multiply. 그래서 그냥 어둡게 해버리는 darken이랑은 좀 차이가 있죠. Color burn, blend mode의 dark blend 중에 유일하게 화이트 컬러가 읽혀지는, 남는, 적용했을 때도 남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linear burn, 얘는 똑같이 burn이라 약간 형제격이고 화이트를 못 읽어요. 그래서 color burn보다는 조금 어둡지만 multiply보다는 쨍한 느낌이 들죠. 명도 채도가 상대적으로 multiply보다는 있는 편입니다. 항상 그런 식으로 결과값이 나오고요. Darker color, 얘는 어두운 색상이라는 뜻. 써서 봤던 네 개는 다 아래에 있는 base layer랑 위에 있는 blend layer가 혼합이 돼서 만들어지는데 얘는 선택적으로 골라서 아래에 있는 layer랑 위에 있는 layer를 합쳤을 때 그 과정 중에 둘 중에 누가 더 어둡지를 고민한 후 프로그램이 선택해서 우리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래에 있는 gradient의 요 회색 50까지, gray 50까지, white부터 50까지의 색상이랑 이 하늘색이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그리고 여기서부터 gray 50부터 black까지 요 gradient랑 이 하늘색 컬러랑 비교했을 때 gradient, gray 50부터 black까지의 gradient가 더 어둡다는 소리입니다. 선택적으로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려가서 예시 한번 볼게요. 이거 그냥 선택해서 하나씩 해보시면 됩니다. 어떤 결과값이 왼쪽에 있는 샘플이랑 똑같이 나오는지. 조금 화질이 떨어지긴 하지만 darken multiply도 다르죠. 약간 multiply가 더 깔끔하게 보이고요. Color Burn 역시 화이트를 읽기 때문에 하트가 화이트 컬러라서 글씨가 뒤로 들어가고요. Linear는 Color Burn의 형제지만 화이트를 못 읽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 Darker color도 약간 지저분해지네요. 저는 이거 darken으로 했거든요. 깔끔하게 하시려면 multiply로 하시면 돼요. 요것도 multiply가 곱하는 거랑 아무래도 색의 무게감이 더 darken보다는 많이 생기고요. Color Burn으로 하면 일단 화이트를 읽기 때문에 명도값이 확 올라가서 상대적으로 다른 결과값보다 contrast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Contrast는 대조라는 뜻. 가장 대조값이 높으려면 화이트랑 블랙의 값이 각기 가장 높아야 돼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dark blend 중에 제일 화이트를 유일하게 읽을 수 있는, 화이트를 유일하게 읽을 수 있는 애기 때문에 당연히 대조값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약간 선예도도 올라가고 강렬해지는 겁니다, 이미지. 자, 이거는 네온사인 이미지의 컬러를 바꿔주는 목적으로 가져온 샘플인데요. 위에도 말씀드렸듯 Color Burn은 화이트를 읽기 때문에 네온사인이 상대적으로 잘 보이지만 Linear Burn은 화이트가 안 보이니까 컬러가 덮이죠. 그 다음에 누끼로 작업을 했어야만 했던 blend mode 기능을 모른다면 그런 이미지인데 얘를 darker color를 주면 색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뒤에 있는 벽돌이랑 이렇게 벽에 중간중간 깊이가 있는 부분에 이 글씨를 올렸을 때 이 벽에 깊이가 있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블랙에 가까워서 이 Writing on the Wall이라고 써져 있는 lettering보다 dark하니까 그 글씨가 아닌 뒤에 있는 벽에 어두운 부분을 보여주면서 질감 처리가 살짝 올라오죠. 그래서 이 darker color 같은 경우도 질감 표현을 하는 이미지 보정이나 편집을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ight blend 어렵지 않은데요. 다 5개씩 dark blend처럼 갖춰져 있고 이게 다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얘는 그냥 어둡게 하기라 그랬죠. 얘는 그냥 밝게 하기라 그랬죠. 그리고 multiply는 어둡게 하기보다 더 어두워지면 곱하기라 그랬죠. 스크린이 바로 lighter랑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multiply의 Light blend 버전이 스크린이고요. Color dodge, color burn이랑 이름 하나 차이 나는데 보통 포토샵에서 dodge는 밝게 하기, 밝은 면의 용도로 쓰이고요. burn은 어둡게 하기, 어두운 면의 용도로 쓰이기 때문에 tool 안에서 dodge랑 burn tool도 각기 문질렀을 때 blur처럼 어둡게 하는 부분, 밝게 하는 부분에 따라 용도에 따라 dodge랑 burn으로 나뉘는 거거든요. 그래서 blend mode도 마찬가지로 이 dodge는 밝은 light blend 있고 burn은 dark blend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color burn이 유일하게 화이트를 읽을 수 있는 dark blend라고 했죠. Light blend가 유일하게 블랙을 읽을 수 있는 light blend. 그래서 얘도 블랙이 보여요. 그리고 linear burn이랑 아까 color burn이랑 형제 관계라고 했었잖아요. Color dodge랑 linear dodge도 형제 관계예요. Linear dodge도 좀 세요. 대조가 살짝 있지만 color dodge보단 동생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는 블랙을 못 읽기 때문에 light blend 중에는 센 편이지만 color dodge보다는 덜하다. Lighter color, darker color랑 똑같아요. 두 개 비교해서 밝은 것만 보여줍니다. 선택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접근하시면 어렵진 않겠죠. 선택해서 하나씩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것들이 보케 효과, 필터 효과, 조명 효과로 많이 쓰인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심심한 크리스마스 조명이 달려있는 애들도 보케가 잘 표현되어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위에 얹어보면 light blend가 보케를 보여줌으로써 어두운 부분을 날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두운 부분이 안 보이죠. 얘도 마찬가지. 스크린일 거예요. 조금 심심해 보이는 화런이 풍성하고 반짝이는 결정체와 라이트로 조금 더 예쁘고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화려해 보이고요. 이번에는 컬러 말고 gradient가 들어간 컬러를 넣어볼까요? 얘는 아마 color dodge, linear dodge. 약간 색이 좀 빠진 느낌이 드네요. Opacity를 내리면서 강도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불투명도지만 blend mode 효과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색이라고 표현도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linear dodge를 얹으면 약간은 레트로한 감성의 빈티지한 느낌도 가능하고요. 얘 아까랑 원리가 반대죠. 아래에 있는 밝은 부분이 올라오면서 글씨에 표현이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텍스처가 보여서 텍스처 처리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겠죠. 보시면 이렇게 올라오죠. 실제 글씨를 벽 위에 쓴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cross blend인데요. 얘는 공평하게 dark랑 light를 반반 섞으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쭉 한번 넣어볼게요.
Overlay를 중심으로 soft light랑 hard light가 강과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verlay의 센 버전, overlay의 약한 버전. 그리고 vivid부터는 hard를 중점으로 대조값이 세지고 밝은 부분의 값이 세지고 흰 조명 같은 느낌이 나고 마지막으로 hard mix는 마치 adjustment에 있는 posterize처럼 색깔을 단순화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화시키고 단계화시키는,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이 나는 거죠. 그래서 cross blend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물론 hard mix 이렇게 저렇게 많이 씁니다. 밋밋한 하늘에 구름 합성 자연스럽게 센 게 너무 세지도 않고 어두운 게 너무 어둡지도 않고 밝은 게 너무 밝지도 않기 때문에 neutral한 느낌, neutral한 강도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참고로 overlay는 스크린 반, multiply 반이 섞인 겁니다. 요거는 뭘 해야지 왼쪽 vivid light 이런 키치한 느낌도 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래 gradient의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을 제가 다 표현한 하나의 네모를 만들었거든요. 그 네모를 가지고 이 해당 이미지 위에랑 같은 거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양옆에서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hard mix 굉장히 그림 같고 팝아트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자, 다음 blend mode 그룹은 inversion이고요. 이 cross blend 밑에 4개 있는 요 그룹입니다. Inversion이 원래 영어 뜻이 뒤집다의 명사 버전으로 도치, 전도 뭐 이런 순서나 위치가 변경됐다는 명사 단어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나와 있는 컬러의 보색이 조금씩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 inversion 안에는 두 가지 그룹이 있는데 이것도 뭐 아실 필요는 없지만 그냥 그렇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요 두 개를 inversion 안에서 inversion이라고 부르고요. 얘를 cancellation이라고 부릅니다. 무효화하다, 취소하다의 뜻의 명사 버전이죠. Cancellation이. 그래서 두 개의 그룹이 있지만 그냥 inversion으로 같은 의미로 한 그룹으로 묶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Difference의 특징은 white랑 혼합하면, 그러니까 아래 base layer에 white가 있으면 기본 색상 값이 반전되고요. Black이 있는 곳은 색상 변화가 없습니다. Black이 있는 곳은 유지가 그대로 되죠. 지금 화면 보면 white가 있는 곳은 이 하늘색 컬러의 보색인 오렌지 컬러, 주황색 컬러를 보냈습니다.
Exclusion은 동일해요, 원리가. 근데 조금 더 부드럽고 약한 명도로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Subtract 빼기라는 동사죠. 조금 생뚱맞은 결과물 색깔이 나와서 이해가 안 되실까봐 원리를 잠깐 설명하면 base layer에서 blend layer의 값을 뺀 결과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Base layer를 위에 있는 blend layer의 색상을 이용해서 반전시켜서 합성하는 건데요. Subtract는 difference보다 조금 더 강도가 세고요. 아래에 있는 base layer의 black은 그대로 표현하는데 거기 흰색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으면 이렇게 blend layer에 있는 컬러를 뒤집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뭔가 다 뒤집는다는 느낌이라는 거는 여기, 여기 세 가지 다 현재까지 본 바로는 동일하죠. 자, 그리고 divide, 헷갈리실까봐 제가 예제 색깔을 좀 바꿨는데요. 나누기에 나누기. 쉽게 설명하면 까만 부분은 반대로 흰색이 되고요. 흰 부분은 아래의 layer 이미지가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겹쳐지는 부분에 컬러가 있으면, 흰색이랑 겹쳐지는 부분에 컬러가 있으면 그 컬러나 이미지가 그대로 보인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black은 어두운 부분, black인 부분은 이제 완전히 흰색으로 바뀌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얘도 위에는 gradient라 이해가 좀 어려우실까봐 아래 컬러도 넣었거든요. 넣어서 주황색의 정도 차이 좀 확인해 보시고 subtract랑 divide도 확인하시고, 얘가 black이랑 white가 명징하게 보이는 컬러가 아니죠. Black이랑 white가 아니니까 결론적으로. 그래서 확실하게 이것처럼 결과값이 딱 나오진 않지만 컬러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다라는 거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괜찮으니 넣어서 컬러 체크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내려와서 요걸 한번 봐보세요. 보시면 제가 이미지 위에다가 컬러 layer를 갖다 놨어요. 얘 보면은 이 핑크색이 difference랑 exclusion에 들어간 부분, 색이 반전된 부분이 있죠. 근데 위에 봤던 것처럼 그 밝은 부분에 반전값이 들어갔어요. 이미지를 거두고 확인해 보면 이 라벨이 거의 흰색에 가깝죠. 그리고 그 잔의 오른쪽 이 핑크와 완전히 반대가 되는 컬러가 나오죠. 그래서 이미지에 blend layer인 layer가 올라갔을 때, 그리고 거기에 subtract나 divide가 적용이 됐을 때는 색이 반전이 되는데 그 위에 있는 이미지의 컬러에 따라서, 근데 difference랑 exclusion처럼 빛의 명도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이미지 자체가 다 위에 있는 컬러와 반대가 되게 아웃풋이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subtract 했을 때에 여기 어두운 부분들 Divide 하면 다 밝아지죠. 그리고 component로 넘어가겠습니다. 색조, 채도, 색상, 광도는요. 아래 위에 있는 layer들을 색조, 채도, 색상, 광도의 중심으로 합성을 시켜서 결과를 보여주는 모드입니다. 여기서 색조는요, 색채의 삼속성인 명도, 채도를 합친 개념인데 색의 이미지를 얘기하고 색상이랑도 같은 말이고 어떻게 보면 색이 떠올리게 하는 어떤 개념들, 시각적 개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말로는 색상의 인상을 좌우하는 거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한국말로 이제 hue를 색조라고 하고 이제 색의 계열을 얘기하는 거라고 보통 프로그램 내에서는 정의를 하죠. 뭐 여기 보면은 빨간색부터 이렇게 핑크색 지나서 파란색, 보라색 뭐 이런 식으로 이게 hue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자꾸 용어 정의를 프로그램 내에서 내리면 복잡해지고 작업적으로 의미를 알기도 어려우니까 그냥 요거는 보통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base layer의 채도와 광도를 가지고 보여주는 거니까 밑에 지금 어때요? 채도가 없죠? 근데 광도는 어때요? 여기 앞에 광도 빛의 정도 많고 뒤에는 없죠? 빛의 양에 따라 밝고 어두워짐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 이 파란색 바를 hue로 넣었을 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아래 따라가는 거예요. Saturation, 요거는 결과 확인이 좀 어려우니까 아래 단색으로 볼게요. 컬러, base layer의 광도, 그 다음에 blend layer의 색상과 채도를 혼합해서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아래의 빛의 정도는 다 따라가지만 나머지 것들은 다 위에 있는 걸 따라가기 때문에 파란색이 그대로 보이는 거고요. Luminosity, 정도란 뜻이에요. 명사고요. 아래에 base layer의 색상과 채도, blend layer의 광도를 혼합해서 이미지를 만듭니다. 이 하늘색이 가지는 광도, 빛의 양, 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이 결과값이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빛의 양은 관계없이 luminosity 넣었을 때 이렇게 gray 컬러가 나오는 겁니다. 요거는 hue랑 반대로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래 단색 컬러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짙은 보라색 원이 있어요. 가운데에. 거기에 blend layer로서 gray를 올렸어요. 얘를 hue로 넣었을 때 변화가 없죠. 왜냐하면 얘 색조를 혼합해서 만든다고 했으니까. 그죠? 주인공이 얘인 거예요. 이 blend layer. 얘 해볼까요? 얘 색조 따라갔기 때문에 보라색이 안 올라오죠. Hue, 색조가 주인공이고 이 component 그룹에 있는 친구들은 다 blend layer, base layer, blend layer에 올라오는 요 Layer 애들이 이 단어 뜻의 적용 주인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 거죠. 자, 아까 컬러 확인이 어려웠던 saturation. 아래에 base layer의 색조랑 광도, 그 다음에 blend layer의 채도를 혼합해서 만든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봤을 때 보라색이 더 어둡죠? 이 쨍한 오페라 컬러의 핑크보다. 그죠? 그래서 광도가 굉장히 낮고요. 색조도 보라색이죠. 근데 어때요? 채도는 그 핑크 색깔을 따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라색보다는 조금 더 밝게 나온 거예요. 채도는 그 S saturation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 gray 컬러의 원을 blend layer로 saturation을 적용했을 때 무채색이 나오는 이유는 base layer의 색조랑 광도를 이용하지만 결국 blend layer의 채도를 가져가는 게 채도, 이 saturation 모드이기 때문에 얘가 애초에 채도가 없었잖아요. 그죠? S가 0이죠. 그래서 얘도 찍어서 보면 S가 0입니다. 그죠? 컬러. 당연히 얘도 무채색이겠지. 얘는 핑크기가 좀 남아있죠. 네, 그래서 컬러는 색상이니까 그 blend layer의 색상과 채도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gray니까 얘는 gray로 보이는 거예요. 핑크니까 핑크 보이는 거죠. Luminosity. 신기한 게 아래에 컬러가 있고 위에 무채색이 있으면 어차피 이 위에 blend layer는 광도만 따라가는 거라 색상과 채도는 blend layer로 못 따라가니까, 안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컬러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gray 두 개를 갖다 놓은 이유는 이 gray 세기에 따라서 컬러가 다르게 보이는 거 확인하시라고. 왜 컬러가 다르게 보이냐? 광도 때문이죠. 빛의 세기 때문이죠. 얘가 빛이 더 없잖아요. 회색이 더 진하죠. 빛이 더 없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얘는 상대적으로 어두워 보이죠. 그게 색으로 하여금 더 진하게 보이게 하는 겁니다. 연보라색 중에 얘가 더 진해 보이는 거죠. 이거 보시면 더 확실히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example, 샘플로 제가 필터 효과랑 톤 보정 효과가 있다고 적었어요. 하나씩 넣어볼게요. 컬러와 hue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부분 되게 어둡죠. 네온사인 들어간 부분은 밝기가 있는데 양옆에 이 부분은 거의 블랙에 가까울 정도로 어두워요. 얘랑 비교했을 때. 근데 hue는 보면 가장 어두운 부분이랑 가장 밝은 부분이 거의 블랙이랑 화이트에 가깝게 보이죠. 근데 컬러는 마치 셀로판지를 위에 얹은 것. 여기 라이트 사진도 보시면, 여기 라이트 부분도 보시면 여기는 약간 희끄무리한 파란색인데 여기는 다 파란색이야! 컬러랑 hue가 다르다. 그래서 컬러의 예시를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이건 제 작업인데요. 포스터 작업인데 원래 이미지가 이랬어요.
이게 normal mode에 opacity 준 거거든요. 그냥 구름 낀 것 같죠? 근데 이게 컬러, 여기 보면 가장 밝은 부분이 막 빛을 직방으로 받는 부분, 블랙, 여기도 거의 초록색으로 다 뒤덮여 있죠. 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블랙, 화이트 불문하고 이미지의 모든 부분을 매핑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blend mode였고요. 사실 이론적으로는 설명할 게 복잡하지가 않아서 다른 기능들과 비교했을 때 별로 시간이 안 길 줄 알았는데 시간이 또 상당히 되네요. 여튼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고, blend mode는 뭐 연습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미지 그냥 심심하면 막 이미지 몇 개 갖다 놓고 막 합쳐볼까? 이러면서 이렇게 두 개 겹쳐보시고 막 이러면서 좀 재밌는 것들 많이 만들어 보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에 어느 작업을 할 때 어떤 걸 써야 되는지도 이제 미적 감각도 생기실 거니까 요거 연습해보시고 언스플래시나 아니면 픽사베이 같은 사이트에서 이미지 무료로 다운받으셔가지고 그라디언트도 올려보고 그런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서 본인만의 재미를 찾아가면 좋겠습니다. 듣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